자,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여전히 예, 지금 에코프로에 대한 기대가 어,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고, 어, 지금 뭐 어마무시하죠. 이 지금 이제 물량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육백오억 규모 십이, 예, 취득해 소각, 주가, 어, 지금 뭐 상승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과거 발행한 전환 사채에 대해 콜옵션을 행사해 자기 사채로 취득을 소각하기로 결정하자, 아, 투심 개선. 아, 그래서 지금 뭐 사업을 계속 키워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일단은 뭐 기업에 대한 저평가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앞으로 이제 매출 폭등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가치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아, 뭐 지금 뭐 모르긴 몰라도 지금 앞으로 어, 이제 반도체 기업은 제낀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차전지 업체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제끼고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두 기업은 지금 이제 극심한 어, 매출 어, 하향 곡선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반도체 업황을 어떻게 개선할 것이냐. 아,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지금 계속 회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지금 대통령이 영어로 연설을 하고 화기애애한 지금 분위기를 만들고, 어, 뭐 지금 기타도 선물 받고 분위기 좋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전기차, 아, 일단은 전기차 배터리는 우리나라밖에 못 만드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독점을 쥐고 있는 건데, 지금 약간 좀 아쉬운 게 지금 핵 공유 이거는 아니다라고 발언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라는 건 핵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거를 어떻게 또 이제, 예, 끌어갈 것인지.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안보에 대한 이슈가 가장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 또 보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또 밤사이 미사일 쏴가지고 두 명이 죽었어요. 어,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이제 도저히 못 참겠다. 아, 우리도 본토 칠란다. 아, 그런데 이제 미국이 막고 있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본토를 때리면은, 어, 이제 그때는 어마무시한 게 날아올 것이다. 이런 대목인데, 예, 그래서 전쟁은 없어야 된다. 참아라. 아, 이런 포인트. 그러면 지금 미국이 할 수 있는 건 뭘까? 아, 또 이제 유럽과 우리나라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아, 결국은 경제적인 제재, 예, 계속적으로 이 쪼이기, 예, 지금 어렵게 끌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또 보니까 러시아, 아, 천연가스 지금 수출 오십 퍼센트 급감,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이제 경제적으로 또 힘들어지고 고통스럽고, 어, 또 중국도 같이, 예, 묶어가지고, 어, 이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중국이 지금, 예, 은근슬쩍 봐주고, 어, 이제 중국도 대만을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까, 어, 이런 포인트인데, 앞으로 지금 정말 어, 지금 이제 민주진영들은 어, 계속 어, 이걸 지키기 위해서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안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핵 공유에 대한 부분들 이걸 담보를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이제 우리도 핵을 개발해야 되는 건 아니지, 예, 이런 대목인데, 예, 그거와 맞물려서 우리에 대한 기술력, 어, 요걸로 우리가 지금 미국에, 예, 계속, 어, 지금 이 이점을 가져와야 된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챙길 건 챙겨야 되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안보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단단하게 끌어갈 것인지, 예, 또 이제 일본과 같이 이제 회담이 있는데, 예, 다 연결돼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어찌됐거나 이 이차전지, 이 배터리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일본도 지금 이제 전기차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많이 늦었죠. 혼다 배터리 공장 신설에 일본 정부 보조금 일조 육천억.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파나소닉이 배터리를 이제 좀 만들고 있었는데, 예, 이제 그걸로는 안 된다, 아, 라는 부분들, 기술력이, 어, 상당히 못 미친다라는 부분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하고 같이 조인트 벤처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죠. 엘지하고도 하고 있고, 어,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지금 뭐 전기차 배터리 이차전지는, 어, 계속 지금, 어, 간다라는 부분들, 요거 지금 반드시, 예, 지금 이해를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증권사 씨에프디 반대매매 수십억 청구서 날린다. 어, 연일 하한가, 계좌 속출, 실질적 추심 어려워 충당금 쌓아야 할 듯. 예. 그래서 지금 차액 거래 결제, 예, 촉발, 임창정, 어, 지금 박혜경, 어, 이슈가 계속 터지고 있는데, 어, 이제 교보증권 키움 디비금융 십삼 곳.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복현 금감원장이, 예, 지금 발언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고용부 장관하고 미래에셋, 예, 지금 여기 처남이 여기 있다라고 하죠. 어, 여기 이제 같이 갔는데 여러 가지로 이슈가 크다. 그리고 이제 이게 친인척 관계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게, 어, 이제 비껴야 될 겁니다, 아마. 아, 이게 지금 이제 수면 위로 올랐기 때문에 이 여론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이제 끌어갈 것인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런 문자 날라오면은 반드시 신고하셔야 되겠죠. 어, 이거 지금 악마의 속삭임, 길에 가다가 성경 공부하자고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어, 이거 하자라는 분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요 지금 <laughs> 이 사기, 이 조작, 아, 주식도 다단계가 있다라는 걸 처음 알았죠. 야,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뭐 고위층들, 연예인, 교수, 의사, 아, 변호사, 이걸로 지금, 어, 한탕 해먹고, 어, 지금 뭐 술 빨고 마약 빨고, 어, 그렇게 살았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골프 치고, 어, 이런 대목인데 이 점 오 배 레버리지 십만 원짜리 주식을 백 주를 천만 원이 사백만 원으로 매수가 가능한 것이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임창정, 어, 지금 어마어마하게 손실이 났다라는 부분이죠. 어, 주가 조작 핵심 지목된 라덕연 수익난 사람의 범인 김익래 회장 저격. 그래서 김익래 이분이 누구냐? 키움증권, 어, 지금 회장이에요. 어, 하한가 직전에 매도해 육백억 차익. 예, 죄 인정하다 죄값 달게 밝혔다. 이제 걸렸다는 걸 이제 인정하는 거죠. 어, 그래서 황현순, 어, 지금 씨이오, 어, 이제 금투협회 증권사, 어, 이제 회의가 있었는데, 어, 임창정 씨 투자자 수백이 모집해 핵심 인물로 주목하는 라덕현 모 투자자문 대표가 입을 열었다. 아, 죄를 인정했다. 아, 그래서 야, 지금 이제 화천대유, 어, 지금, 어, 저 지금 대장동 이슈 뭐 못지않은 게 터졌습니다. 여기에 정치인들 한 명도 없을까? 아, 라는 부분들. 지금 완전히 그, 어, 폭풍 전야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황현순 키움증 대표는, 어, 시점이 공교로웠을 뿐이라면 의혹의 선을 그었다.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 어렵다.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반문했다. 미리 얘기를 들은 건 아니냐고. 어떤 얘기를 들었겠냐. 아, 승계자금 확보를 위한 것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어, 매도 시점은 오른 차에 매도한 것일 뿐. 네, 그래서, 어, 서로 뒤통수를 친 모양이네. 예. 서로 사기치다 개싸움에 진 거지 뭘 피해자 코스프레예요. 어. 주가 조작단 연루 김익래 회장이, 예, 시장이나 소통에 참석했다고. 어, 지금 뭐가 나오겠냐. 금감원이나 엿먹으러 밖에 안 된다. 아, 그래서 주가 조작, 아, 지금 이거는 엄청난 거죠. 어, 그래서 우리나라 형량 이거 이번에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못 잡으면은 결국은 우리는 정, 우리 시장은 정말 개돼지로, 어, 본다라는 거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키움증권 지금 불매운동이 이제 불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지금 수산화리튬 팔 달러, 어, 여기도 지금 하나, 하나증권도 지금 이슈가 일, 일, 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이냐라는 부분들, 어, 정말 개판 오 분 전에 했다가 답이 안 나와요. 어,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정치권이나, 어, 이런 지금 유정자들이 썩어 빠진 것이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나라를 이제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공매도 지금 기간 제한 없을 때부터 냄새 났지 않습니까? 수기입력도 마찬가지고 왜 이 모양이냐, 이걸 잡아야 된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지금 이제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아, 있고요. 아, 졸레어 시밀러 EMA 허가 신청, 연내 국내 해외 주요 국가 허가 신청 계획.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 이, 지금 신뢰를 가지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아, 반드시 합병과 이 이제 재료가 중요한데, 유플라이마, 트룩시마, 허주마, 베그젤마, 아, 그래서 골다공증 치료제, 예, 새로운 질환 타깃, 예, 개발을 하고 있다. 아, 요 포인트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